그까, 가 나라. 그까는 나라네, 두 그까사라, 나인가 나라. 이다 나라. 가나 그까, 나라. 그까, 나라. 그까, 나라. 그까, 나라. 그까, 나라. 그까, 나라. 사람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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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루묘 칩빠레다 루묘 칩빠레 사람 좋아가 루묘 루 루입니다 칩빠레 루묘 칩빠레다자그가 사람입니다. 저가 에이 뭐냐 루묘 칩빠레 하자 뭐말 루묘 피빠레루리아 루묘 루소인 사람입니다. 루비엄몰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아, 사람입니다. ແກະສະນາມາຕິກ <Okay>, so, <laughs> ོ་ຈຽອໍມີຂຽນມາເນາະເດີ້ອາກະນາຕາກະຫນ້າໄປချက်ປີ້ວອັນເຕມເບມເນາະຖ້າໂອ້ຢ no. ້ານມືເທມມີຍາມາມີຍາມາມີຍາມາເນາະມຽນມາກະມຽນມາອາຊໍມຽນມາລູມືຜ no? ິດປາລະເຊືອບູລໍບິ້ວຫມົນເລມຽນມາສາຣາມິມນິດາມຽນມາສາຣາມິມນິດາມຽນມາສາຣາມິມນິດາເນາະມຽນມາລູມືຜິດປາລະເຊືອບູລ no? ໍບິ້ວຫມົນເລ 어떡하? 미얀마 사람입니다. 미얀마 사람입니다. 야비나? 뼈라비나? 걔네 말로 혹시 봐서 불러오래 야비, 아세, 니네 말로 지어. 바에, 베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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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 소리가 비엔나, 베라다. 비엔나는. 베트남 Okay. v i e 를바서 불러요? 네. 비탄남 사람입니다. 비탄남 사람입니다. 지요 비탄남 사람입니다. 네, 비탄남 사람. v i e 루 n a 를바서 불러요? 네. 바라가 뭐지요? 아비, 비탄남 사람입니다. 아비. 알프, 넌 맞다. 타에, 태국태국태국 태국태구태국사람 태구사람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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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태국사람입니다태국사람입니다태국사람입니다사람입니다태다태국사람입니다서사람사사람 ไคคุซาระเมิมินิดายาเบะโนยาเบะโนเกะทาบานะตเตระอะเละอะชิมาไนงานเนะตเตระเมะธีเอ็นซาระเมิมินิดาโซโซบิโอะทิไรเมะอะริลุโหมโอะชิปปาเระยาเบะโนโยดัตเตะบิโนเคะอาโซเอะนะโดคุซัปปิริไลยะออดาคินาวะโอะเบะคุกะนาราฮะนะคุกะนะนาราโซระกะไนงานโอะโยะไรตะคุกะนารา 그 까는 나라에 두류의 나인가? 맞아요 에서 왔습니다. 에서 왔습니다. 뭐, 뭐, 에서 왔습니다. 가니, 라바레. 다고 에서 왔습니다. 자가, 뜨니, 니 라바레. 나인가? 가니, 라바레. 다음이 는다고 진지야. 에서 왔습니다. 뼈지야. 에서 왔습니다. 에서 왔습니다. 에서 왔습니다. 에서 왔으면 니라바마라바 지어 다오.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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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가떼어보라 중국. 아어니라바어가니라바 중국에서 왔습니다. 중국에서 왔습니다. 하면어. 알았어. 자. 개하여에서내이나나봐지야 중국에서 왔습니다. 중국에서 왔습니다. 그면 중국에서 왔습니다. 합이 개 나머지 지야. 인 도네시아. 인도네시아. อินโดนีเซียอินโดนีเซียครับนี่อินโดนีเซียอินโดนีเซียบอกละอินโดนีเซียมาได้ส่วนบอกรู้เปล่ามะอินโดนีเซีย에서왔습니다ครับนี่อินโดนีเซีย에서왔습니다เก็บเบอร์จิบ่าวอินโดนีเซีย에서왔습니다ครับนี่อินโดนีเซีย에서왔습니다ครับนี่อินโดนีเซียนี่ลาบาได้ครับเนาะโอเคซัดต่อแม่เนาะเดี๋ยวนาทีครู่บาเลย 필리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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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리핀. 가, 필리핀서 필리핀아니가, 오케이. 아, 필리핀아니가 라바에서 불러요 몰 필리핀에서 왔습니다. 필리핀에서 왔습니다. 오케이, 필리핀아니가 라바에서 불러요 몰래. 자, 가. 어, 비 필리핀에서 왔습니다. 뼈다비노, <듀다> 베야니 라레서 아, 미 마니 라바에서 뾰루 병네. 미얀마에서 왔습니다. 뼈다비노, 미얀마에서 왔습니다. 귀신만, 미얀마에서 빌테라비 에서 왔습니다. 미얀마에서 왔습니다. 마니 라바레, 뼈다비노, 꼬페야 라바서라고 뼈다비노. 개합이 아주 윤 다리를 칼로 병이 파야. 중국에서 왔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레펜에서왔습니다.됐다비나. Hayır> kind of um, 개하베아서예나도끝샙벼지야어.디카자예고고고매샙메.하베나.고고고매샙메.이연송띄에라카자예고고고매샙야메.매샙라카자예블로리똔멀래.코리아어로블로리똔멀래.소벼리라지야어오나.개마이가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가보자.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가보자. 안녕하세요. 아서 맹글라바 안녕하세요. 맹글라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I don't 래 n o w h o 래하 o do it. I don't know how to do 하 t I don't know how to do it. I d o 이 t k 뭐 o 요 how to do it. I d 안 n t 니다 안도입니다 안도입니다 알는 어? 안도입니다. 안도가 남매입니다. 피파레. 안도 피파레. 안도 안도입니다. 계속 지어. 두 바사 별에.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는, 저는, 저자가쩐너 쩐로 쩐마술래되배저 쩐로 가로 저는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루미옵시바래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너 가로 인도네시아 루미옵시바래 가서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아들 자서 배워 드래 배워 드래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자, 나라, 나라가요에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Abi, 저는 저너가로저 마가로 인도네시아에서 가네 왔습니다. 라바레, 인도네시아는 라바레죠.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Okay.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Okay. 만나서. 만나서봬여다.만나서그러다가봬여다.반갑습니다.반갑습니다가원다바레.봬여다원다바레서인만나서반갑습니다.만나서반갑습니다.자요.봬여다원다바레.개한번이제이하고변팻게요.안도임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답이나? 오케이, 자세히 좀 하죠. 안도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 개합이어서 이해받이려래. 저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도조사조사가저너저너래저도저너래만나서봬다반갑습니다만나다바래저너래봬다반갑습니다누가님봬다바다바래라고별로저너래봬다바다바래그래서저도만나서반갑습니다가지요저도만나서반갑습니다합비하베노케이그래서아사안에소원변경할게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안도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도 바, 만나서 반갑습니다. 블랙이랑 그 아소인 고고고레 메세답이나

아까에저만하면서요.되돼터.아까에되돼터입니다.저는몐마사람입니다.저는몐마에서왔습니다.만나서반갑습니다.알아면이배워야되나.이님아고노메고리택이띨어.배워려야되나.난래라디티떵따라.아까에เนาะ.자서에밍라바서불로배워면래.아님아불로콜레 อันโตผิดပါတယ်ကျွန်တော်ကတော့อินโดนีเซียလာอินโดนีเซียလုံးတို့ဖြစ်ပါတယ်ကျွန်တော်ကတော့อินโดนีเซียကလာပါတယ်တွေ့ရတာဝမ်းသာပါတယ်ကျွန်တော်လည်းတွေ့ရတာဝမ်းသာပါတယ်ကြတယ်နော် e